Batos Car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지프 레니게이드를 자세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살펴보며 이 차량이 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지프 레니게이드는 한층 더 날카롭고 현대적인 스타일로 새롭게 다듬어졌지만 지프 특유의 각진 박스형 에스유브이 아이덴티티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강인해 보이는 그릴과 새롭게 디자인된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측면에는 새로운 휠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후면의 테일램프 역시 업데이트되어 컴팩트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눈에 띄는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도시적인 감각과 오프로드 감성을 동시에 담아낸 스타일로 도심 주차장에서도 여행길에서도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편안함과 실용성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이전 모델보다 소재와 마감 품질이 개선되어 전체적으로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직선적인 차체 구조 덕분에 헤드룸이 넉넉하고 시트는 장거리 주행이나 일상적인 출퇴근에도 편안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 연결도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뒷좌석을 접으면 넉넉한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일상은 물론 레저 활동에도 실용적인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레니게이드는 일상 주행에 충분한 힘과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터보차저 엔진과 부드러운 자동 변속기의 조합으로 고속도로 주행부터 도심 주행까지 무난하게 소화해냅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잘 흡수해 승차감이 편안하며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는 주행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프의 오프로드 디엔에이도 여전히 살아있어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사 곱하기 사 시스템은 가벼운 오프로드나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연비 역시 동급 대비 준수한 수준으로 대형 에스유브이에 비해 유지비 부담이 적은 점도 장점입니다. 엔진과 주행 환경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효율성과 실용성을 모두 고려한 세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지프 레니게이드는 중형급 에스유브이보다 부담이 적은 가격대로 책정되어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키스탄 시장에서는 나이트 이글 트림이 합리적인 가격대에 제공되어 지프 브랜드의 감성과 기능성을 경험하고 싶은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육 지프 레니게이드는 새로워진 외관 디자인, 실용적이면서도 기술적인 실내, 안정적인 주행 성능까지 고르게 갖춘 컴팩트 에스유브이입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가벼운 모험까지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는 모델이며 이천이십육 년에도 여전히 경쟁력 있는 지프의 아이콘이라 할 수 있습니다.